자, 그 다음에 이제 물질의 생산과 소비 이건데 다 용어 정리예요. 용어 정리. 어려운 내용은 없고 한번 볼게요. 우선 생산자가, 그쵸? 여러분들 식물들이 총 생산하는 양을 한번 따져보자. 이게 이제 유기물의 총량이 되겠거든요. 그래서 생산자가 광합성을 통해서 생산한 유기물의 총량을 전체적으로 이만큼 잡아볼게요. 이만큼이 총 생산량이 되겠습니다. 그 총 생산량을 우리가 이제 부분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호흡량. 우선 지가 살아가면서 어쨌든 호흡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 먹힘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살고 있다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 양이 이제 쉽게 말하면 소비자한테 먹힘으로 해서 넘어가는 그 에너지가 있죠. 그 다음에 지가 만약에 잡혀 먹진 않더라도 죽었을 때, 그때 고사되거나 낙엽이 됐을 때, 그때 분해자한테 넘어가는 에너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 이제 성장할 때, 이건 호흡해서 써버리는 거고 날아가 버리는 거고, 얘는 이 생장을 하면서 자기가 이제 자라면서 그때 소비되는 그런 에너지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총 생산량이라는 거는 호흡량, 피식량, 고사낙엽량, 생장량을 다 더한 양인데, 그 중에서 순생산량이라고 하는 거는 지가 써서 날아가 버린 걸 제외한 피식량, 고사낙엽량, 생장량을 순생산량이라고 그런다. 이게 사실은 완전히 먹는 사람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지. 그쵸? 그래서 봐봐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먹는 거는 2차 소비자만 생각하는, 1차 소비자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게 분해자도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정리하면 호흡량, 이건 본인이 소비하는 거죠. 식물 자체가, 생산자 자체가. 그다음 피식량, 고사, 낙엽량, 그 다음에 생장량이라는 것은, 자, 피식량은 1차 소비자한테 넘어가는 거, 고사, 낙엽량은 분해자한테 넘어가는 거, 생장량은 자신한테 가는 거. 요 녀석을 순생산량이라고 한다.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 총생산량은 뭐다? 순생산량에다가 호흡량을 더하는 게 총생산량이 되는 겁니다. 됐죠? 근데 이제 소비자의 섭식량, 소비자가 이제 받아들이는 거는 이 중에서 피식량이 넘어간다는 거예요, 소비자한테는. 그래서 사실은 피식량이 요만큼이 그려져야 되고, 우리 보기 제대로 보여주냐면 거기도 얘를 부분으로 나오면 여기 뭐 호흡량, 피식, 자연사, 생장량, 배출량에서 호흡량, 피식, 자연사, 그 다음에 생장량, 배출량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너무 짜잘하니까 이걸 크게 확대한 거예요. 그래서 이 피식량은 뭐랑 똑같냐면 결과적으로 섭식량하고 똑같다. 얘가 먹은 게 결과적으로 이만큼 먹은 게 먹힌 거랑 똑같다. 이거예요. 이거 구분 좀 해야 됩니다. 마찬가지로 얘가 1차 소비자가 먹을 때 한번 봐봐요. 호흡량, 그렇죠? 이건 자기가 소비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피식 자연사 같은 경우는, 피식 같은 경우는 2차 소비자한테 먹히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자연사라는 거는 분해자한테 넘어가는 에너지고요. 생장량이라는 건 자기가 생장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에너지입니다. 그때 여기서 자 보게 되면 배출량이라 해가지고 에너지를 내보내는 게 있거든요. 배설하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또 하나의 용어가 나오는데, 전체 섭식량 중에서 요 동화량이라는 걸 뭘 얘기하냐면 소화되지 않고 배출된 유기물의 양을 뺀 거예요. 그래서 이 배출량을 빼고 나머지 호흡량, 피식, 자연사, 생장량 요거를 동화량이라 한다.
그래서 이게 약간 용어 정리라 그랬잖아. 그래서 이제 요 생산자 입장에서는 총 생산량 중에서 어떤 거 호흡량을 제거하고 나머지가 순생산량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1차 소비자 입장에서는 요 안에 있는 순생산량 중에서 피식량이 이제 들어오는 섭식량이 되는 거예요. 그 섭식량 중에서 소화되지 않고 배출된 이 유기물의 양, 즉 배출량을 뺀 나머지가 뭐라고? 동화량, 호흡량, 피식자연소, 생장량의 동화량이 된다. 외워야지 뭐. 외우면 되는 거야, 이거는. 아시겠죠? 이렇게 정리하기 바라겠습니다.